이제 건우 형이 운동을 파트너십으로 할 때는 잘 안 하는 운동, 혼자 할 때는 10세트씩 하는 운동.
아, 알려주시면 안 된다 했다.
이 상태에서 광배 힘 딱 잡고 딱 몸 중심 딱 잡아. 이렇게. 그 상태에서 늘렸다가 그대로 꽂는 거야.
꽂을 때 키 큰다 느낌으로 살짝 들어봐. 이렇게 일어나봐.
아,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꽂아.
호흡 가슴에 쳐. 둘.
이게 건우 형 말처럼 몸통을 회전시키지 않고 이걸 그냥 꽂으려고 하니까 진짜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면서 광배에만 힘이 다 실려요. 사실은 보통은 무거우면 여기까지 와서 몸을 틀어봐서 이렇게 당기거든요.
그걸 제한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두 개가 있는데, 이 접지 않은 손과 내가 당기는 쪽의 발에 이 앞에 지지가 이 두 점이 몸통에 회전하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은.
그리고 약간 중요한 거 나왔는데 건우 형이 또 제 함정에 빠지셔가지고 하나를 또 풀어버렸어. 키 크는 느낌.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.
근데 실제로 키는 안 큽니다. 저를 보시면 알겠지만 <laughs> 키가 크진 않지만 이제 당겨올 때 약간 내 상체가 조금 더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당기면은 그 궤적이 딱 맞물려 들어오면서 딱 광배근이 꽂히는 느낌 나실 겁니다.